건국 정신과 헌법을 수호하며 문재인 정부와 주사파들의 대한민국 파괴 공작에 결연히 맞서서 대한민국을 지켜내고 바로 세우기 위해 전국 방방곡곡에서 자발적으로 모여들인 시민단체입니다. 누가 모집한 게 아니에요. 열불나 가지고 다 왔단 말이에요. 열불나 가지고. 이해되셨어요? 그러므로 우리 대국본은 그 어느 누구도 아까 막 이 대표 강의하고 가셨잖아요. 잘생긴 대표님. 여기서 봉급을 받은 것도 없습니다. 저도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어느 누구도 마찬가지예요. 우리 대국본은 어떤 대가나 이익을 위해서 일하지 않고 오직 대한민국을 바로 세우기 위해서. 여기 지금 군 장성들 계시잖아요. 이 어른들이 안 계셨으면 오늘 우리가 누리는 자유는 없어요. 이분들이 계셨기 때문에 이 자유 대한민국이 지금 지탱하고 있는 겁니다. 그런데 말이에요, 지금 이 자유 대한민국 얼마나 우리 자유 대한민국이 살기 좋습니까? 그런데 이 나라를 갖다가 무너뜨리려고 하기 때문에 이것을 수호하고 바로 세우기 위해서 모인 단체가 대국본이라는 거예요. 그러므로 우리는 다 한결같은 사명감과 애국심을 가지고 모인 단체가 대국본이라는 사실을 꼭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대국본이 뭔지 알았죠, 이제? 네, 대국본이. 그러니까 아직도 대국본이 잘 모르는 사람들도 있더라고. 대국본은요, 이승만 대통령의 4대 건국정신과 그리고 헌법, 이것을 수호하고 바로 자유대한민국을 공산주의 주사파로부터 지켜내기 위해서 모인 단체다 이거예요. 무슨 단체예요? 자원에서 모인 단체예요. 네, 여러분까지 알고. 그러면 우리 대국본은 어떻게 운영이 되고 있느냐? 이 대국본의 운영 방식은 모든 사회나 기업은 운영 방식이 어떻게 됐어요? 일반적으로 선 보고 후 결제라 이렇게 돼 있어요. 어디 가요? 일반 단체는. 그래서 신제품을 하나 만들려고 그러면 기획팀, 개발팀, 디자인팀, 기술팀, 생산팀, 마케팅 여러 부서들이 모여가지고 이것을 논의를 해요. 그래서 정말 이 신제품을 만들었을 때 얼마나 소비자들에게 호응이 좋을까, 얼만큼 판매가 될까, 이런 다각도의 연구 검토를 통해서 어디로요? 상부에다가 보고를 합니다. 그죠? 상부에다 보고를 하면 상부에서 그걸 검토를 하고, 그래서 부장, 상무, 전무, 대표이사 이걸 전체적으로 검토한 다음에 뭐예요? 결재가 떨어져요. 그러면 뭘 하느냐? 그러면 그때 신제품을 개발을 하는 겁니다.
이것이 일반적인 모든 그 조직의 운영 방식인데, 그러나 우리 이 대국본의 운영 방식은 뭐냐? 오직 전광훈 목사님께서 기도하시다가 하나님께서 주시는 성령의 세미한 음성을 듣고 이제 지시를 내리는 거예요. 계속 말씀드렸잖아요. 지금 여러분 다 알다시피 지난 대선에 이 우리 우파가 승리했던 것은 여러분들도 다 그걸 인정하시기 때문에 이 자리에 오신 줄로 압니다. 우리 전광훈 목사님 기도하시다가 대한민국 망했어. 대한민국 망했어. 성령께서 계속 말씀해 주신 것을 듣고 홀연히 일어나서 광화문에 이 운동을 시작을 했단 말이에요. 그 운동의 결과가 이번에 성과를 만들어낸 거예요. 그래서 우리 대국본의 운영 방식은 밑에서 목사님이 이렇게 해야 됩니다. 지금 시대가 이러니까 이렇게 해야 됩니다. 이렇게 하는 게 아니고 목사님이 기도하시면서 겨우 결정을 해서 지시를 내려요. 그러면 본부와 대표께서는 뭘 하느냐? 목사님의 지시를 받아가지고 이것을 현장에서 어떻게 실행하는 게 더 효과적인 건가? 이것을 검토한 다음에 바로 총괄, 만부장 이런 방식으로 공지를 내리고 지시를 내립니다. 이렇게 우리 대국본은 운영이 되고 있어요. 그러니까 밑에서 뭐 상의하고 뭐 논의해가지고 이렇게 하면 됩니다, 이렇게 하면 됩니다, 이렇게 하는 게 아니고 오직 목사님이에요. 여러분들도 그런 능력이 있으면 한번 해보세요. 아무도 할 분이 없어요. 이게 대국본의 운영 방식입니다. 그러니까 완전 하향식이에요. 상향식이 아니고 완전 하향식.
아멘.
이거는요 지극히 성경적입니다.
아멘.
예. 그래서 이 시대에 하나님이 우리 목사님을 선지자로 세워가지고 일하시는 거예요.
아멘.
그래서 선지자라 그러는 거예요. 깨달으셨어요?
아멘.
그래서 이제 우리 목사님이 결정을 하시고 감동을 받아서 결정을 하시면 이제 중앙에서는 이 중앙에서는 왜 우리가 이 일을 해야 되는가? 체육관 집회라든지 이렇게 교회 집회라든지 세미나라든지 포럼이라든지 호텔에서 이렇게 왜 일을 해야 되는가 하는 큰 그림을 펑펑펑펑 던지잖아요. 그러면 대표와 본부는 이제 목사님이 이렇게 펑펑 던져놓은 큰 그림을 가지고 어떻게 이걸 세분화적으로 우리가 이것을 현장에서 일할 수 있는가, 이것을 어떻게 집행할 것인가, 이거를 검토해서 내려보내지는 그런 방식으로 우리 대국본은 운영이 되고 있다는 것을 여러분 꼭 양지해 주시기 바랍니다.
아멘.
그런데 어떤 사람들은요 보면은 그냥 막요 이걸 막 바꾸려고 그래. 자기 생각에서. 근데 여기 있는 모든 사람들은 그 어떤 사람들도 개인적인 방법으로 한 사람이 하나도 없어요. 지금 우리 김종대 목사님 계속 말씀하시잖아요. 어제 목사님이 야 김종대 계집 지어 판자 사다가 그래가지고 목재소에서 판자 사다가 못 사다가 계집 오늘 두드려 짓고 있는데 오늘 또 명령 내려 야야야 김종대 그거 하지 말고 닭장 지어. 그러면요 그거 다 지었던 거 다 뜯어가지고 다시 닭장을 짓습니다. 그래서 우리 대국본의 운영 방식은 이렇게 지금 진행이 되고 있다는 사실을 꼭 기억하시고, 그래서 어떤 본부에서 이게 지시가 내려오면 그건 어떤 대표의 생각이나 국장의 생각이나 현장에 있는 총괄팀장들의 생각이 아니란 것을 여러분들이 꼭 기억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깨달으셨어요? 자, 이제 시간이 많이 됐어. 한 가지만 더 하고 내가 마치게. 할 얘기가 더 많은데 아까 막 대표님이 다 해버렸어, 좋은 걸. 내가 할 것이 별로 없어. 자, 그러면 이제 대국본의 오늘 우리 자유마을과 자, 여러분 자랑스러운 우리 대국본의 부장님들과 그 다음에 자유마을의 또 실행위원 장교단 대표님들 그리고 또 마을의 대표님들 11 임원들께 제가 이제 이 시간에 말씀드릴 것은 뭐냐면 지금부터 이제 우리가 해야 될 역할에 대해서 몇 가지만 말씀을 드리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제가 말씀드렸듯이 이 모든 것은 공동의 목표를 위하여 공동의 목적을 위해서 약간 조직을 세분화시켰다 라고 하는 것을 인지해 주세요. 절대 이분화되고 분리된 조직이 아닌 것을 여러분 꼭 기억하세요. 그 다음에 지금 우리 목사님 좌표가 뭐예요? 내년 총선에 몇 석?
200석.
200석이에요. 200석. 그러니까 이 모든 조직은 이 하나의 공동의 목적을 위해서 움직이는 단체다.
아멘.
깨달으셨어요? 그래서 253 실행위원과 3506개 자유마을 대표를 세우면서 현장에서 이제 약간의 좀 혼선이 있어서 제가 이걸 좀 말씀을 드릴 텐데, 아까만 말씀드렸던 대로 왜 자유마을을 평신도가 해야 되느냐 말씀드렸지요. 그 다음에 실행위원과 부실행위원단은 왜 목회자가 해야 되는가, 이것을 이제 설명을 드렸으니까 그건 패스하겠습니다. 지금부터 자유마을 실행위원과 부실행위원의 역할은 뭐야 하느냐? 아직도 미조직되어 있는 마을동 12 임원들을 빨리 세워주시기 바랍니다. 이것이 지금 이제 지부장들, 그 다음에 부지부장들, 그러니까 실행위원과 부실행위원들이 해야 될 일들입니다.
그런데 이제 문제는 뭐냐면 지금 마을을 제가 들여다보니까 지금 처음에는 파송이 돼서 253 지부장들이 파송이 돼서 마을을 조직을 하고 있는데, 예, 그렇게 하면 안 되고요. 지부장들이 처음에 들어가서 마을에 임원들을 세우면, 왜냐하면 지부장들은 여러 개의 마을, 한 15개에서 8개까지를 그 마을을 담당하기 때문에 그 마을에 대해서 잘 몰라요, 지부장들이. 그러면 그 마을에 대해서 가장 잘하는 분이 누구냐면 마을 대표와 임원들입니다. 그래서 일단 지부장들이, 실행위원들이 그 마을에 들어가서 마을 대표와 총무 정도를 세워주시면 그 다음부터 마을 대표와 총무가 해야 될 일이 뭐냐면 12명, 마지막 그 12명, 그러니까 나머지 10명이든지 8명이든지 이것을 같이 세워줘야 돼요.
아멘.
그러니까 지부장이 계속 세워질 때까지 기다리는 게 아니고, 왜냐면요, 마을의 12 임원 가운데 대표가 앞으로 그 12명과 그 마을을 관리하고 운영을 해야 된단 말이에요.
아멘.
그래서 대표가 있고, 총무가 있고, 부회장이, 부대표가 있고, 그 다음에 뭐 언론 담당, 무슨 담당 다 있잖아요. 그런데 정작 자기가 일을 해야 되는데 나는 가만히 있을 테니까 지부장이 12명 다 세우세요. 어떻게 다 세웁니까? 예, 그게 아니에요. 일단 대표만 그 마을에 딱 머리만 딱 세워지면 그 다음부터 나와 같이, 예? 러닝메이트 할 사람을, 임원들을 대표가 빨리빨리 세워야지.
아멘.
그래가지고 세워서 누구한테 보고를 해요? 지부장한테, 실행위원들한테 보고를 해줘야 돼. 우리 이렇게 됐다고. 그리고 그걸 완료한 다음에 뭐해? 그 다음부터 우리가 지금 만들고 있는 자유마을 서명지 책자를 가지고 그때부터 우리가 이제는 뭐냐? 서명을 받아서 5,000명의 회원을 확보를 해야 된단 말이에요. 그런데 아직도 12명이 안 세워져 가지고 지금 흐느적거리고 있어요. 또 어떤 데는 12조직, 12명의 이 임원이 다 세워졌어. 세워졌는데 인구가 어떤 데는 5만 되는 이가 있고 어떤 데는 10만이 돼 있어요. 10만이 돼 있으니까 같은 마을인데 어떤 데는 10만이니까 사람을 세우다 보니까 너무 많은 거야, 인재가. 그런데 어떤 데는 5만 밖에 안 돼. 여기는 막 12명 세우려니까 힘들어. 그래서 이런 데는 이제 어떻게 하냐? 마을 조직을 세웠어도 너무 인재가 많으니까 거기다가 A, B를 이렇게 해서 한 라인을 더 만들라는 거예요. 왜? 우리가 학대를 3,000명, 5,000명 만들어야 되니까.
아멘.
그런데 이거를 잘 인지를 못해가지고 말이에요. 어떠냐? 여기 5만 대는 아직 12명도 안 되고 진짜 겨우 대표하고 3명인가 밖에 안 세워졌는데 여기다가 또 B를 하나 또 세우는 거야. 그러니까 누가 여기 와서 총무하려고 그래요? 누가 여기 와서 저기 뭐야 원론 담당하려고 그러냐? 나 대표한다 그러지. 왜 그렇게 하느냐 말이야. 그렇게 하지 말고 여기가 조직이 다 됐는데 너무 꽉 됐는데 너무 인구가 많고 너무 사람이 넘쳐나, 인재는 너무 많아. 그래서 B9을 하나 더 달라는 것이지 그걸 계속 막 12개만 대표만 그냥 20개 만들어놓은 게 아니에요. 참네. 그래가지고 막 나한테 항의가 들어와요. 아이고 좀 나 좀 나는요 명절날이 뭔지도 몰랐어요. 명절날 오전부터 8시부터 전화 와가지고 오후 4시까지 전화를 받았어요. 왜 이렇게 하느냐, 뭐 때문에 그렇게 하느냐, 돌대가리냐, 멍청하냐, 빨리 이거 안 해주면 나 전 목사님한테 가겠다. 가라 그랬어. 내가 가라 그랬어. 무슨 얘기인지 알죠? 지부장들이 그 마을에 들어가서 대표나 총무를 딱 세워주면 그 다음부터 대표 총무가 그 마을을 다니면서 나와 함께 할 수 있는 그 임원들을 마지막을 세우란 말이에요. 그래야 나랑 같이 일을 하지. 나는 모르는데 지부장이 한 사람 갖다 세워주고 한 사람 갖다 세우고 한 사람 갖다 세우니까 이거 사람 사귀는데 한 달 두 달 걸리잖아요. 그렇게 하지 말고, 에? 무슨 얘기인지 알지요? 대표님들. 그 다음에 이제 장교님들 아까 뭐 역할에 대해서 다 말씀드렸으니까 그렇게 해주시기 바라고. 그리고 지금 말씀드렸듯이 이제 이 조직들이 다 세워졌으면, 이 12조직이 세웠으면 그 밑에다가 빨리빨리 서명을 받아서 움직여 달라는 거예요. 이것을 우리가 해야 될 지금 역할이라는 거예요. 가장 시급한 역할. 그래서 아직도 지금 그 자유마을 그 대표 특히 12 임원들이 안 세운 조직들이 상당히 많은데 여기 참석하신 대표님들이 오늘 교육 끝나고 가시면 아, 내가 이 일을 해야 되는구나 하는 생각을 가지시고 그 각 마을에 들어가시면 아직 세워지지 않는 임원들을 빨리 조직 구성을 빨리 마무리해 주셔서 그래서 지부장들한테 보고를 해 주시고, 왜냐하면 지부장들은요 한 사람이 15개 동마을 혹은 8개 9개를 맡고 있기 때문에 실질적으로 현실적으로 그 마을에 대해서 잘 모른단 말이에요. 무슨 얘기인지 알겠죠? 이해되셨어요? 자, 그렇습니다. 그래서 지금 우리 전광훈 목사님은 이 나라 대한민국 한번 세워보려고, 제가 이제 이 일도 하지만 전국 조직도 하지만은 목사님 옆에서 경호를 또 해요. 우리 여기 찬양 인도하는 잘생긴 우리 이용석 목사님과 함께 목회는 다 내려놔 버렸어. 우리는 목숨을 왜 목사님 목숨을 걸었으니까 그렇게 해서 옆에서 보면요, 목사님이요 죄송한 얘기입니다만 산 송장입니다.
진짜예요. 이 덩치는 크신데다가 여러분 수술하고 완치가 안 된 상황에서 깜빵 3번 갔다 오셨잖아요. 이게 후유증이야. 그래서 걸음걸이가 옛날 같지가 않아요. 다리를 끌고 다녀. 그리고 계속해서 피로회복제를 마시고 다녀요. 이거 굉장히 치명적이거든. 그러면서도요, 지금요, 미국에 3주 투어를 하는데 지금 제가 이제 가끔 손상대 교수하고 내가 문자를 해봐요. 어떻게 되는데. 지금요, 죽음 직전이에요. 죽음. 얼마나 초자연적으로 움직이는지. 그러니까 지금 목사님은요, 본인 걸 다 내려놓고 대한민국 살리기 위해서 이렇게 하시잖아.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좀 여기에 동참해서 이제 전력을 다해가지고 지금부터 마을 대표, 그 다음에 12임원, 그리고 나머지 서명들을 받아서 빨리 완성해 주시기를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